안녕하세요. 인연다육입니다. 제가 감기가 된통 걸렸는데도 꽃이 이렇게 폈을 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는데요. 아까 한 3, 4시, 2시 이때는 진짜 꽃이 활짝 폈는데 지금 5시가 넘어가니까 좀 닫았어요, 꽃들이. 그래서 아까보다 좀 덜 이쁘긴 한데 꽃이 필 때는 이렇게 씨를 내가 파종하지 않아도 수정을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야 씨가 맺히고 등치가 클수록 리톱스는 씨알도 커요. 그래서 볼만하거든요. 코노는 씨가 작지만 리톱스는 씨앗이 커요. 그래서 파종이 더 잘 되는 거예요. 코노는 씨가 작아서 파종이 잘 안 되지만 리톱스는 씨가 코노보다 커서 파종이 더 잘 되고, 코노는 파종이 안 되는 대신에 배분화를 더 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은 수정을 해놓으면 내가 파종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나중에 뭔가 이렇게 흘려서 자연 발화가 된다든지 뭐 이런 거라도 좀 될 수 있어서 무조건 해놓으시면 좋고요. 마호가니는 야화예요. 야화라서 지금 이제 저녁 시간 되니까 마호가니는 슬슬 벌어지는데, 이제 마호가니랑 대부분 막 점 많이 붙이잖아요. 저 교배를 많이 만드시는데, 이렇게 마호가니 그냥 저는 붓 하나 갖고 다 써요. 원래는 뭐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다 따로따로 해주시기도 하지만 귀찮아서 못하겠어요, 나는. 그리고 저는 파종도 안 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파종을 하지 않아요. 여기 하우스 온도가 우리 매장 하우스라서 온도가 다르다 보니까 다육이하고, 그래서 파종을 하면 폭망해서 아예 씨를 위탁을 하고 우리 파종해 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그냥 거기서 그냥 나눠서 받는 이제 제가 너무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파종해 주셔서 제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못해서 죽이는 것보다 그래도 줘서 이렇게 해서 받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조금 근데 많이 거의 다 주신 것 같아요. 안 가지시고 저를 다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항상 감사한데, 그러니까 저한테 도움 주시는 분이 항상 많으세요. 저는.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코노를 쪼개서 심지 않으면 이렇게 수북한 거 보이세요? 보는 매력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저렴한 애잖아요. 미누툼 뭐 이런 무덤 애들이거든요. 알이 더 작죠. 테오손이 미누툼보다 얘네는 더 소형이에요.
근데 보면 군생이 되면 다육이도 마찬가지지만 알이 더 작아지잖아요, 원래. 근데 꽃이 수북수북해져서 예뻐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좀 이렇게 저렴한 코노들은 쪼개지 마시고 수북수북하게 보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이렇게 보는 매력이 있잖아요, 꽃 폈을 때. 그래서 이렇게 저도 봄에 많이 쪼갰다가 많이 녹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조금 수북수북하게들 좀 오랫동안 좀 예쁘게, 여름만 나면 진짜 예뻐요. 이렇게 여름을 좀 시원하게 물 주지 말고 이렇게 나시면 이렇게 수북수북한 아이들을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봄에 쪼갠 애들은 이렇게 작은데 비교가 되지요? 쪼갠 애하고 안 쪼갠 애들하고 보시면 딱 봐도 알겠지요? 자리가 없어요. 저는 자리가 없어서 못 쪼개는데 봄에 이렇게 쪼갰다가 조금 이렇게 망했어요. 관리가 안 돼요. 이게 일이 너무 많아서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애들이 많이 상태가 메롱이에요, 메롱. 그래서 제가 지금은 안 쪼개고 그냥 세트로 욕심을 비우고 세트로 팔려고 해요. 근데 지금 꽃이 안 핀 애들이 많아서 막 자주 못 올리는데, 제가 또 피면 이쁜 애들 이렇게 추려서 또 계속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꽃 색깔이 이렇게 적화 보이시죠? 얘네도 이제 하나씩 피기 시작하네요. 제가 또 올려볼게요.